수인이 뭐 엠비티아이 바뀌었어 혹시? 그대로야?
너 완전 완전 똑같아요.
C 씨유티.
음,
누구야? <laughs> 누가 그런 좋은 말을 했어? 음, 이렇게 되는 거구나.
여기 티셔츠도 쓸 수 있나? 티셔츠 될까?
이거?
응.
그럼요.
아, 아,
어, 우리 써니 뭐, 뭐 보이죠? 이렇게. 나 이 사진 좋아해.
그래?
음,
나 이날 좋아해.
나 이 사진 좋아.
진짜?
어, 음,
가져가.
아, 그,
소유진.
저 이날도 좋아요.
음,
<laughs>
무슨 날이 좋아?
어, 아, 이렇게 되는
그 유리 같은 걸 꺼내도 되는데.
음, 음,
번거롭나? 이거만 사왔네?
네.
불편할 것 같아.
음, 괜찮아요.
내가
괜찮아. 짜요. 하하하.
와줘서 고마워.
음, 제가 더 고맙죠. 지금 월요일,
왜?
월요일인데 다 이렇게 오셨어요. 쉬는 날?
아프다고
그냥 그냥
저 들고 왔어요.
아프다고 했어? 학교 끝나고. 학교 끝나고?
연차도 안 왔어.
귀여워. 연차?
그냥 왔어.
다들 지금 아프신 거잖아. 회사에서. 다들 아픈 캐치를 많이 해서.
네버 네버.
진짜 안 해도 되는데 내가 할게.
내가 연기.
올 동안 그냥 자격증 공부하고 있었어 그냥.
진짜?
어,
무슨 자격증? 또 막,
공조 공조 냉동 기계 기사라고 냉동기 만드는 자격증이야. 냉동기.
어, 어.
어, 좀 어려워.
<laughs>
오.
그래서 맨날 눈 빠지게 맨날 그래프를 그리고 있어.
그래? 나 그래프 중이 때 이후로 잊어졌어.
나 그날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이날 북다이브? 저도요.
아니, 북다이브가 아니고 뭐더라? 데일리 미러.
아, 데일리 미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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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북다이브, 데일리 미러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방, 아니, 아니, 아니.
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?
방금 전에 수윤이 아니었는데?
아이고, 귀여워. 머리까지 하는 거. 수윤아, 이거 콜라
아!
너무 큰가? 이거? 이게 좀 작은 거 있는데. 키가 더 큰 거 같아.
저요? 나 지금 올라탔잖아.
내가 작은 거 같, 내가 작은 거지?
오.
그러네, 그러네.
그래도 뭔가 키가 더 커 보이긴 한데.
그래요?
<laughs>
머리 묶어서 그런가?
아, 머리 묶은 건 아니라 그냥 뭔가 커 보여 그냥 그 느낌이.
아니, 근데, 어, 이거 너무.
왜? 왜 보여줘?
<laughs> 잠깐만, 나 너무,
궁금하다, 너무.
깜짝깜짝 놀랬어.
너무 알빠른데?
나 아까 그만하자.
아, 안녕.
그래? 왜 나 오면 다들 뒤로 가.
이쁘게 잘 나와주려고.
아! 맞네, 맞네. 자, 우리 다 같이 대이동을 해볼까요?
음.